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지금 소리 없이 대한민국이 침몰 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고금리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서 대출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점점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대출이자 비용 31% 인상이라는 데이터가 공개되면서 앞으로 경제 전반에 미칠 영향, 그리고 내수 경기에 미칠 영향, 그리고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출이자 비용 31% 증가는 역대 최대 인상폭으로 가계 소비가 위축되고 결국 시장에 돈이 돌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장에 빚 갚기도 바쁜데 당연히 집을 살려는 계획도 점점 뒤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기준으로 우리나라 월평균 가구당 이자 비용으로 지출되는 금액은 2022년에는 99,000원이었는데 2023년에는 13만 원으로 엄청나게 급등했습니다. 통계청이 가계 동향을 조사 시작한 2006년 이후 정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전년 대비 이자 비용 증감률을 보면 소득 하위 20%의 이자 비용은 1년 전보다 18.7% 증가했고, 소득 상위 20%의 이자 비용은 1년 전보다 41.7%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소득 상위 20%의 이자 비용이 더 많이 증가했으니까 상위 20%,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이 살기 힘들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실질적인 고통은 하위 20%의 이자 비용이 고통이 더 큽니다. 소득 상위 20%는 오히려 이자 비용이 크게 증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비 지출을 더 늘리긴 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소득 상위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라도 소비를 해주는 게 경제 전반에 도움이 되긴 합니다. 소득이 높은 분들까지 지갑을 꽉 닫아버리면 그땐 정말 회생 불가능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대출이자가 이렇게 늘어나는 것만 볼 건 또 아닙니다. 이번에는 가계의 실질 소득을 보면 1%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먹거리 물가는 6% 증가했습니다. 이걸 또 다시 정리하면 소득이 늘어난 것보다 지출해야 하는 돈이 더 많아졌다는 겁니다. 나갈 돈이 더 많아졌다. 우리는 지금 가만히 있어도 가난해지고 있다라는 말을 제가 자주 했는데 그걸 실감하게 됩니다. 이런 데이터가. 이것도 빚이 없는 사람이라는 기준에서는 해당되는 것일 뿐, 앞서 이야기한 대로 대출이자 비용이 31% 증가한 걸 또 대입해 본다면 서민들이 정말 살아가기가 어렵긴 합니다. 이번에는 근로소득자와 자영업자의 리얼 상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근로소득자 N잡러가 늘었습니다. 그냥 늘은 게 아니고 사상 최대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업 이외에 부가적인 일을 더 하는 사람들이 늘었다는 겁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해서 집에 가는 것도 아닌 또 다른 직장으로 발길을 돌린다. 이거 생각만 해도 정말 벌써 지칩니다. 우리나라 부업 인구는 2020년에 44만 7천 명이었는데 2023년에는 57만 5천 명으로 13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직장인이 10명 중에 3명 이상이라는 뜻이 됩니다. 34.5%. 그러면 이런 아르바이트를 추가로 하는 세대는 누가 가장 많았을까? 바로 40, 50 세대입니다. 40대, 50대 MZ세대보다는 상대적으로 중년층이 일을 더 많이 합니다. 이는 고금리, 고물가 시대를 맞아서 이런 현상은 또 앞으로 더 늘어날 겁니다. 우리 근로소득자 여러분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자영업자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시기 정말 위기감이 상당했습니다. 무너져버린 자영업자분들 정말 많았고, 가까이는 저와 바로 붙어있던 옆집 부동산 사장님도 대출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정책자금 대출을 1억 이상 받고 또 거기에 신용대출 몇천만 원까지 받으면서 다중채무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엔 이자만 내니까 한 달에 100만 원? 요 정도였는데 이제는 원금까지 갚아야 하니까 한 달에 300만 원, 400만 원씩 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또 장사는 갈수록 더 안 됩니다. 이런 경우 허다합니다.
야, 도비, 부동산 하는데 뭔 돈이 그렇게 들어간다고 그래? 어? 그리고 코로나 때 영끌족들이 집 다 사줬잖아. 그래서 장사 잘 됐잖아. 근데 뭐가 그렇게 돈이 필요해? 어?
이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는 전국에 계신 공인중개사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십니다. 저보다 훨씬 고수분들도 많으신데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그래도 설명은 좀 드려야겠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 때 영끌족이 집 사줘서, 그러니까 부동산이 공인중개사가 돈을 많이 벌었다. 이 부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저부터 이야기하면 저는 돈 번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부동산 사장님들 중에도 부익부 빈익빈이 굉장히 심합니다. 혹시나 여러분이 노후 대비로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해서 부동산 해볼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좀 추가 설명을 해드리면, 정상적으로 부동산 운영에서 직장인보다 돈을 더 많이 번다 라고 하는 수준은 상위 10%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코로나 때 서울은 월간 거래량이 10,000건에서 15,000건 막 이렇게 터졌습니다. 이때 대충 상위 한 20%까지는 수입이 괜찮았습니다. 거래가 그만큼 많았으니까요. 나머지는 굉장히 힘들었다는 뜻이 됩니다. 반대로. 그런데 또 지금을 보면 월간 거래량이 2,000건 수준이죠. 그때에 비하면 5분의 1 토막 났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 상상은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하는데 돈이 뭐 그렇게 많이 드냐 이렇게 말하신 부분, 기본적으로 서울의 신축급 대단지 아파트에 단지 내 상가에 또 입주해서 부동산 운영하려면 임대료가 평균적으로 기본 250에서 350만 원 정도는 잡아야 합니다.
거기에 또 상가 관리비 이런 거 입주민들이 여기 상가 입주민한테 엄청 덤탱이 씌웁니다. 뭐 통상 50만 원 정도 각오하셔야 되고, 거기에 또 부동산 광고비, 여러분이 보시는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올리는 것도 지금이 코로나 전보다 한 3배 정도 올랐습니다. 가격이. 아실 같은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공인중개사들 그거 다 돈 주고 하는 겁니다. 또 아무튼 내가 상위 10% 안에 들어야겠다라고 다짐하시면 기본적으로 한 달 광고비 300만 원은 잡으셔야 합니다. 그 이상 씁니다. 거기에 또 식대, 4대 보험 등등 감안하면 못해도 한 달에 뭐 700, 800만 원은 기본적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 틱톡 등 각종 SNS까지 정말 미친 듯이 해야 상위 10%에 들까 말까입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상위 10%에 못 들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제 빚쟁이 되는 거 남일 아닙니다. 물론 기타 다른 자영업자분들은 또 재료비, 인건비 또 여기에 추가되니까 당연히 더 힘들겠죠. 들어갈 돈이 더 많으니까. 요즘은 자영업을 하려면 유튜브는 정말 필수인 것 같긴 합니다. 저도 뭐 40대, 50대, 60대 분들이 자영업 하시면서 마케팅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거 알고 있고, 이 채널에서 블로그 하는 방법, 뭐 유튜브 촬영, 녹음, 편집하는 거 이런 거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천천히 정말 한글만 알면 되게 영상을 따로 만들까 했습니다. 뭐 유료 강의보다 더 나은 무료 강의를 개설해 볼까 이런 고민도 했는데, 그러면 또 채널의 성격이 많이 변한다고 제가 알고 있어서 그냥 고민하다 포기한 겁니다. 다른 채널에서도 또 잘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자영업자분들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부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러면 자영업은 어떤 세대가 더 힘들어졌을까? 2030 세대 여러분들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나이 어린 분들이 경험도 부족하고 또 인맥도 부족하고 자산도 부족했기 때문에 지금 더 많은 비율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상대적으로 2030 세대의 대출이자 연체율이 굉장히 높고 또 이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연체율이. 이거는 부동산 시장에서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애초에 2030 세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상대적으로 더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벌기 시작한 기간이 짧으니까요. 그런데 또 집값은 계속 오르고 그러다가 조급함에 집도 영끌해서 삽니다. 영끌을 해도 2030 세대가 대출을 더 많이 받아야겠죠. 당연히. 요즘 경매로 나온 아파트가 정말 많습니다. 그걸 보면서 경매로 넘길 바에는 차라리 급매로 집을 팔지 왜 그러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이야기한 자영업자가 이제 영끌로 집을 또 샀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단순히 집을 싸게 급매로 매도해도 이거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경매로 이게 다 넘어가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경매가 낙찰돼서 명도까지 갈 때는 시간이 있고 그 기간 동안은 그 집에 살 수는 있으니까요. 그냥 급매로 팔아봐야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가슴 아픈 현실적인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번에 아파트 경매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송파구 잠실, 여기에 3대장 중에 하나인 리센츠, 여기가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결국 경매외에 나왔습니다. 감정가는 20억 4천만 원, 응찰자는 모두 8명, 그 중에 21억 800만 원을 쓴 한 분이 낙찰받았습니다. 물론 지금 호가는 저층이 22억부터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말했던 게 잠실의 3대장 엘리트, 여기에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20억 밑을 깨지는 순간, 그 순간이 만약 온다면 부동산에서 어쩌면 변곡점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아직은 20억 이하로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경매시장도 여타 부동산 시장처럼 심각한 양극화가 진행 중입니다. 현재 인기 있는 곳은 강남 재건축이라든가 아니면 목동 등의 인기 대단지, 그리고 신생아 특례대출 대상이 되는 9억 이하의 사람이 조금 몰리고 그 밖의 지역은 완전 찬바람 쌩쌩 붑니다. 여기도 지금 옥석 가리기가 한참 진행 중입니다. 지금의 고금리, 고물가 시대가 점점 강해지면 경매시장에도 매물이 지금보다 더 넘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지금 경매로 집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만약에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 그 당시에 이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과거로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그때도 부동산 영끌족을 택했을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과거로 만약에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해집니다. 누구는 비트코인을 샀을 수도 있고 누구는 미국 주식을 샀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과거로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지금의 와이프인 밥 잘 사주는 누나와 그때도 같이 맛있게 저녁을 먹고 똑같이 또 노래방 가서 누난 내 여자니까 이 노래, 그러니까 누난 내 여자니까, 이걸 부르는 게 아니었는데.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